여러분 안녕하세요. 즐거운 주말입니다. 행복하시죠? <laughs> 주말이라 <laughs> 쉴 수 있다는. <laughs> 요 앞에 제가 이번 주 판매대에 이 아이 올라갔어요. 이 아이 올라갔는데 제가 소개를 못 해드려서 마음 한구석이 조금 편하지 못해서 아, 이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이름은 아트델리, 아트델리인데 전에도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요 아이 사두로 다 돼가지고 요 아이 분갈이만 조금만 더 분갈이를 해가지고 조금만 더 있었으면 가격대가 훨씬 올라갔을 아이인데, 요 아이 목대도 지금 요렇게 돼 있고 적심군생입니다. 적심군생이고요. 목대도 요렇게 생겨 있는데 요, 어, 요 잎장들은 떼어줘도 상관이 없어요. 요 아래 잎장들은 떼어줘도 상관이 없는데 화분은 먼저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. 요 다 사두로다가 제가 골라서 왔어요. 그런데 요 아이 요렇게 진짜 풍성하게, 난 풍성한 거 좋다 하시면 요 두 포트로 요렇게 합식을 하시면 팔두잖아요. 팔두로다가 굉장히 풍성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갖다 놓다 보니까 더 수량은 더 많이 있는데 요거만 가져도 충분히 설명을 드리겠다 싶어서 요것만 가지고 왔고, 어떻게 갖고 오다 보니까 수형이 비슷해 가지고 요렇게 두 개를 요렇게 놓으니까 참 소복하니 예쁘네요. 그래서 뭐 강요는 아니고 <laughs> 그냥 제 생각, <laughs> 제 개인적인 생각, 수형이 요렇게 생기다 보니까 아, 말이 왜 꼬일까? <laughs> 요렇게 한몸 같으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있다고 제가 요 아이 지금 물이 많이 들은 거 아니에요. 적심 자국은 있고요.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흙이 많이 유실이 됐어요. 유실이 됐고, 근데 요렇게 밑으로 처지는 거는 지금 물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. 근데 물을 주면 요 아이 포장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요렇게 됐는데, 요 아이 지금은 뭐가 예뻐 그러시죠? 요 아이가 어, 하나도 안 예쁘다고. <laughs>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, 전에서부터 가지고 있던 아이예요. 이 아이, 어, 아마 요런 애들을 받아서 이렇게 목대를, 목질화를 시켰어요. 근데 요 아이는, 가운데 요 아이는 해를 못 보다 보니까 지금 새파란 거예요. 요거 여기로 빼꼼 내밀고 여기는 핑크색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조금 더 꼬집어, 끄집어 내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해 좀 더 보라고. <laughs> 사람들도 일광욕하고 또 비타민 D 형성을 위해서 해를 보잖아요. <laughs> 그러듯이 얘네들도 <laughs> 해를 통해서 <laughs> 광합성을 하고, 어, 어, 그래서 여기 여리여리 하잖아요. 근데 요거가 아, 적심 삼 두, 삼 두였었어요. 요거는 자동적으로 나온 거. 그래서 이제 사 두가 되는 건데 그냥 삼 두로다가 요렇게 요 아이 수형도 예쁘답니다. <laughs> 저는 수형을 참 <laughs> 많이 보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요렇게, 아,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다가 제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어서 쇼츠에도 요거 제가 올려드렸어요. 쇼츠에도 요거 올려드리고 요 아이 소개하면서 이것도 물이 들은 게 아니에요. 더 많이 들어요. 더 많이 들고 요 잎장 가운데 잎장도 약간 프릴처럼 그런 느낌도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 하나도 안 예쁘잖아요. 이게 뭐가 예뻐. 푸르둥둥하고 잎장도 길쭉길쭉하고 하나도 안 예쁘네 그러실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요거보다 더 예뻐진다는 거. 그래서 이름은 아트델리. 요거는 제 흙이라서 지금 뭐, 뭐 흙 걱정은 안 해도 되고요. 그래서 요런 색으로다가 더 진하게 물이 듭니다. 근데 농장에서 골라올 때 삼 도도 많은데 <laughs> 욕심 많은 저 사두만 다 골라왔습니다. 사장님 눈치 봐가면서 <laughs> 저 사두만 골라갈 거예요. 그랬더니 막 웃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사두 요런 거, 요런 수형이 있고요. 요런 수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수형은 다 비슷비슷해요. 수형은 다 비슷비슷하고 목대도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래서 요런, 요 아이 제가 가지고 와서 물을 살짝만 볼까요? 어, 얼마 정도 먹었을까? <laughs> 저면으로 밑에 물을 살짝만 줬다가 무서워서 얼른 뺐습니다. <laughs> 여기 위에서 주는 게 위험해서 밑에서 주면 그래도 뿌리 부분만 살짝만, 그래서 요거 <laughs> 살짝 저면에 줬다가 얼른 뺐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밑에 그것만큼만 흙이 좀 젖어 있어요. 그래서 수량은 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아래 잎장들은 다 떼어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요 아래 잎장은 다 떼어줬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주고 싶은데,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목질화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두고, 어, 사두, 사두만 전체적으로 다 사두만 골라왔어요. 사두만 골라와서 요, 요거는 또 잎장이 또 밑에가 더 풍성하네요. 그래서 요렇게 사두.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바뀌었으면 균형이 맞고 참 예쁠 텐데 그래도 지금도 괜찮습니다. 요렇게 아트델리 가격 저렴한데 사두가 잘 구형을 못할 거예요. 그래서 저렴하게 저도 입고를 시켰으니까 저렴하게 보내자 해가지고 이렇게 적심 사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수형은 비슷비슷하고, 그래서 어, 원하시면 합식을 하셔서 풍, 나는 풍성한 게 좋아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하셔도 되고, 아니 그냥 요 자체만으로도 나는 좋겠다 하면은 하나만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요 아이 아트델리, 요 아이 아트델리. 물은 잎장은 그렇게 두툼하지 않아요. 분도 하얗게 분도 있고, 요거 닦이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분도 있고 반질반질해집니다. 그러는데 더 물을 먹이면 조금 배송 과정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어, 물은 살짝만 먹였고, 그래서 요 아이 소개 못 시켜드려서 마음 한구석이 조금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소개시켜드리고, 음, 저도 조금 더 휴식을 취할까 <laughs> 일을 찾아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주말에 한 주 동안 열심히 애쓰셨으니까 주말에는 편안한 휴식 하시고요. 저는 내일 아침에 판매 영상 올라가고 또 쇼츠로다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